와, 이거 뭐, 야, 5kg 정도 될 것 같아요. 5kg 정도. 야, 이거. 아, <laughs> 야, 이거. 야, 야, 씨. 아. 자, 여러분. <laughs> 썸네일 보고 깜짝 놀라서 들어오셨죠? 예, 예, 이해합니다. 예, 예, 예. 자, 여러분, 보셨습니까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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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오우, 씨. 문어입니다, 문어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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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우! 자, 여러분, 이 문어는 말이죠. 예, 예. 아, 실은, 제가 잡은 게 아닙니다. 제가 지금 일을 마치고, 집에 들어가는 길에, 네, 해루질을 하거든요. 근데 오늘 갔는데, 제 포인트에 갔는데, 누가 해루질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근데 문어를 잡으신 거예요. 보니까 유튜버시더라고요. 유튜버신데, 뭐 많이 좀 잡아보신 분 같아요. 많이 잡아보신 분이에요. 이분 보니까, 아이씨. 많이 촬영 중에 계시더라고요. 유튜버신데, 저도 유튜버라고 소개를 하고, 본인이 지금 이걸 가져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다리 한 3개 정도를 좀 잘라달라고 <laughs> 자기는 집에 가서 그 정도 먹으면 된다고 하시고 이 잡으신 거 저를 주셨어요. 이걸 저를 주셨습니다. 와, 아, <laughs> 어마어마하죠? 이걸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당황해가지고 인사만 간단하게 하고 그냥 바로 왔는데요. 여튼 너무 잘 먹겠습니다. 전 이거, 와, 저 이거 한 달은 먹겠는데요. 한 달은? 한 달 동안은 진짜 반찬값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. 아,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, 예, 낚이셨네요. 예. 제가 잡은 건 아닙니다. 예, 예, 예. 제가 나오는 걸 확인했으니까요. 제가 다니던 포인트에서 나오는 걸 확인했으니까 열심히 한번 저도 해가지고 이 문어를 꼭 잡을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예, 예. 여러분, 낚이셨어요. 예, 예, 낚이셨어요. 제가 잡은 거 아닙니다. 예, 예. 놔, 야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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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다음엔 제가 꼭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돈조르바의 통발의 법칙! 예!